쉿. 드론이 밖에서 순찰 중이야. 좀 더 가까이 와. 난 괜찮아. 조금 다쳤을 뿐이야. 아, 멀어진 것 같아. 일단 여기 숨어있자. 지금 내 몸을 고쳐주려고? 너무 위험한데. 그래, 네 말 들을게. 이미 익숙해. 안 아파. 너는? 알아. 네 통감은 개조됐잖아. 하지만 가끔은 너도 일반인처럼 아팠으면 좋겠어. <laughs> 안 아파. 정말이야. 오히려 타는 듯한 에너지만 느껴져. 너도 열감이 느껴진다고? 맞닿은 부분 말이야? 팔 전체가 뜨겁다고? 어디 보자. 여긴? 여기도 뜨거워? 넌 에너지에 한계가 있으니 무리하지 마.
얼굴도 뜨겁다고? 에너지 전송일 뿐인데 그럴 리가. 어디 아픈 건가? 날 속인 거야? 실험실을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거짓말도 배웠네. 네가 본 일반인은 다 이렇다고? <laughs> 화 안 났어. 그래, 날 위로하고 싶었던 거겠지. 하지만 일반인도 다른 방법으로 관심을 표현하곤 해. 예를 들면? 지금처럼 상대의 얼굴을 천천히 어루만지지. 나한테 해보고 싶다고? 되고 말고. 응, 네 관심이 느껴져. 거의 회복되었으니 이제 그만해도 돼. 손 놓지 않으면 강제로 연결을 해지할 거야. 우린 계속 도망쳐야 해. 네 에너지를 전부 나눠주면 안 된다고. 여길 완전히 떠나고 추격병도 전투도 모두 없어지면 에너지 전송도 더 이상 필요 없어. 다시 일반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야. 일반인의 방식으로 서로에게 관심을 줄 수 있지. 얼굴을 어루만지는 건 수많은 방식 중 하나일 뿐. 다른 것도 배우고 싶다고? 서로 어깨를 두드리기도 하고 등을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마에 입을 맞추기도 하고.
꼭 이마에 입을 맞춰야 하냐고? <laughs> 아니, 사랑하는 사람에겐 어디에 입을 맞추든 관심을 표현할 수 있어. 관심이 더 필요하다고? 좋아. 눈, 얼굴, 코끝, 그리고